자, 오늘 포니 익스프레스 머시기 할 겁니다. 포니 익스프레스 퀘스트에 대해 설명하자면 제일 중요한 보상은 33건 본드와 로비에서 뜨는 승리인데 이 승리를 편하게 레벨이라고 하겠습니다. 포니익스캔은 기차를 타지 않고 말이나 걸어서 8만 크랭크를 돌려 깨는 퀘스트입니다. 하지만 말을 타고 가면 4-5시간이 걸리고 몬스터들이 몰릴 수 있어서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말버그를 사용할 겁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일단 클래스 아이템 다 먹고 말아주지 어디 가냐. 저번 쇼츠 영상에서 나온 말버그 기억하시죠? 그걸 응용해서 해보겠습니다. 가자 이기시. 이대로 충무구 8만까지 가야 하는데 말속도가 125, 기차 속도가 65, 컨덕터는 85, 1만 가는데 1분 피부 걸리는 것 같아요. 드디어 1만 베이스 도착 시. 어허, 왜 무법자다. 주무법자가 예터? 무법자 팔아서 8만 준비할 수 있죠. 어? 이거 새로 업데이트된 감옥지요. 3만입니다. 지. 마을 왔으면 반은 온 거죠. 마지막 7만입니다. 긴장되네요. 꺾인 내일 보니까 8만이네요. 지. 말방패를 쓸게요. 포탑병과 드디어 마주쳤네요. 지. 합의 무법자 부분 주고 한 명 죽었네요. 지금 편집본 보니까. 와, 얘 왜 이러네요. 빨빨빨빨 빨빨빨빨 따라가니 제발 빨리빨리. 제가 지금 버틸 때 말버그 다시 사용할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포탑 쪽으로 가는 중입니다. 빨리 가자, 지지 가자 가자.